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스마트폰 전용 영상 편집 어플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편집과 관련된 프로그램들에는 피씨에서 사용이 가능한 컴퓨터용 영상 편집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휴대하고 있는 스마트폰에서 사용되는 어플을 통해서도 피씨에서 영상 편집을 하는 것처럼 영상 편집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 전용 영상 편집 어플에는 다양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어떤 어플을 사용해야 하는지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 전용 영상 편집 어플 중에서 사용하기 괜찮은 영상 편집 어플 일곱 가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마트폰 전용 영상 편집 어플 베스트 일곱 가지에 대해서 어떤 어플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스마트폰 전용 영상 편집 어플 베스트 일곱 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 바로 파워디렉터 어플입니다. 파워디렉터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 추천에도 자주 등장하는 프로그램인데요. 파워디렉터가 피씨용 컴퓨터로만 사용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 전용 어플 또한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파워디렉터 어플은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영상 편집 작업은 모두 지원하는 동영상 편집 어플 중 하나입니다. 파워디렉터 어플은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운영체제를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갤럭시와 아이폰의 구별 없이 모두 사용이 가능한 어플입니다. 파워디렉터는 편리한 기능과 직관적인 사용법을 겸비하고 있어서 편리하게 동영상 편집 작업을 진행할 수 있고 피씨 버전 파워디렉터의 거의 모든 기능을 심플하게 스마트폰 버전에 담아놓은 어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multi-track이나 포케이 편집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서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용 영상을 만들기에 충분한 어플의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타임라인 방식의 편집 환경이기 때문에 동영상, 사진, 오디오 소스를 겹쳐 올리는 오버레이 편집이 가능하고 오디오 믹서 기능을 사용하면 배경음악과 나레이션을 동시에 영상에 입힐 수도 있습니다. 파워디렉터 무료 버전은 워터마크가 포함이 되어 있으며 최대 칠백이십 피의 해상도로 출력을 지원하지만 프리미엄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최대 포케이 해상도까지 지원이 되는데요. 만약 영상 편집 시 해상도가 중요하신 분들이라면 무료 버전을 사용해보시고 괜찮으시다면 그 이후에 프리미엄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파워디렉터 어플은 동영상의 최종 결과를 확인한 후에 몇 번의 터치만으로 유튜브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 직접 업로드할 수 있는 간편한 기능과 함께 애플 앱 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상위에 랭크된 동영상 편집 어플입니다. 다른 어플에서는 고퀄리티 영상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모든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 반면에 파워디렉터는 기본적인 수준을 넘어서는 영역까지 편집이 가능해 매우 편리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을 하시려는 분들께서는 파워디렉터 어플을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 아이무비 어플입니다. 아이폰 사용자가 간단하게 쓰기에 좋은 동영상 편집 어플 중 하나인 아이무비는 아이폰과 아이패드 사용자 사이에서 가장 좋은 베스트 초이스로 인정받는 스마트폰 전용 영상 편집 어플 중 하나입니다. 또한 아이무비는 스마트폰으로 편집하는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좋은데요. 아이무비 어플은 동영상의 품질과 퀄리티를 낮추지 않도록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와 고성능을 겸비하고 있으며 또한 완전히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아이무비 어플의 매력 중 하나입니다. 전문가와 초보자 사이에서 두루 애용되고 있다는 특징도 있으며 포케이와 multitrack을 편집할 수 있고 동영상 배열 기능이 있으며 자동으로 비디오 길이를 조정하여 무료 음악을 삽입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무비 어플을 사용하실 때 가장 주목해야 할 기능 중 하나는 아이무비 초기 설정에 있는 샘플들의 템플릿입니다. 미리 준비되어 있는 샘플에는 포토앨범, 스포츠, 여행, 만화책, 네온 등이 포함이 되어 있으며 각 샘플에는 음악, 트랜지션, 텍스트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영상 편집을 하는 편집자의 영상 편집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아이무비 어플은 그동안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많은 옵션과 기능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만약 아이폰을 사용하는 분들이시라면 아이무비 어플을 사용해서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영상 편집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세 번째로 키네마스터 어플입니다. 키네마스터는 실제로 저도 사용을 해본 영상 편집 어플 중 하나인데요. 국내 유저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국산 동영상 편집 어플 중 하나인 키네마스터는 사용 방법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쉬우면서 영상 편집에 대한 기초 지식이 하나도 없는 분들도 간단한 인터페이스를 통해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손쉽게 원하는 영상 편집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키네마스터는 앞서 알려드린 파워디렉터와 마찬가지로 최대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하며 유튜브에 바로 업로드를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으며 클립을 프레임별로 트리밍, 컷, 미세 조정을 할 수 있으며 음성 트랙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피씨용 영상 편집 프로그램과 동일한 기능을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키네마스터의 정밀한 편집 기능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상을 자유자재로 만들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키네마스터에는 다른 앱이나 프로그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타임라인 화면이 없기 때문에 다른 앱이나 프로그램에서의 편집에 익숙한 분들은 습관적으로 영상 클립을 겹쳐놓게 되면 아래로 가는 것이 아니라 겹쳐서 나오게 된다는 영상 편집 특징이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네마스터의 이러한 편집 특징을 활용해서 이미지, 동영상 이펙트, 텍스트를 겹쳐서 보다 세련된 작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키네마스터는 transition, blending mode, chroma key, 색상 조정 등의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다는 놀라운 특징이 있는데요. 이러한 다양한 기능들은 모두 간단히 조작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영상 편집 작업을 진행하고 영상 편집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키네마스터는 무료로 이용할 수는 있지만 무료 버전에는 워터마크가 생성되기 때문에 워터마크가 불편하신 분들은 유료 버전을 고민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을 쉽게 해보시려는 분들이 키네마스터 어플을 사용해서 영상 편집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네 번째로 필모라 어플입니다. 원더쉐어의 필모라는 최근 들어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 등과 같은 에스엔에스 채널에 동영상을 업로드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유용하다고 평을 받고 있는 무료 영상 편집 어플 중 하나입니다. 직관적이고 알기 쉬운 인터페이스 유아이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기에 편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전용 영상 편집 어플을 처음 접한다고 할지라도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원더쉐어 필모라는 간단하고 심플해 보이지만 여러 필터, 이미지 효과, 그래픽 효과, 테마, 배경음악 등 다양한 이펙트 효과들이 탑재되어 있어서 영상을 다채롭게 만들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자신이 업로드하고 싶은 에스엔에스 채널의 특성에 맞게 편집할 수 있도록 설정이 가능하며 영상을 내보내기만 하면 바로 에스엔에스와 연동되어 에스엔에스 채널에 바로 공유가 되기에 영상 편집뿐만이 아니라 추후 영상 활용 면에서도 사용하기에 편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필모라는 다른 영상 편집 어플과 마찬가지로 무료 영상 편집은 어디까지나 무료 버전에서만 가능하며 워터마크 제거 및 고급 기능을 사용하고 싶으시면 유료 결제를 통해 유료 버전을 사용하셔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필모라 무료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영상 편집을 진행해 보신 이후에 괜찮다고 생각이 들면 유료 버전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직관적이고 쉬운 인터페이스로 구성된 스마트폰 영상 편집 어플로 영상 편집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필모라 어플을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로 블로 어플입니다. 블로는 한국에서 제작된 부분 무료 동영상 편집 어플입니다. 블로 역시 영상 편집 입문자 분들이 다가가기 쉽게 인터페이스를 직관적이고 간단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블로의 장점은 오디오, 스티커, 자막, 필터 등 동영상 편집에 필요한 다양한 효과들이 모두 모여있다 보니 모바일로도 충분히 다채로운 영상 편집 연출과 효과 편집 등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블로 어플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영상 편집 어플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고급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료 버전의 결제가 필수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매달 결제를 하는 구독료 개념이 아니라 최초 일 회 결제만으로도 평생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다른 영상 편집 어플들에 비해서 비용적인 부분에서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하는 점은 영상 편집에서 가로 편집 모드를 제공하지 않고 있어서 일반적으로 가로 방향으로 편집을 진행하는 다른 영상 편집 어플들을 생각하시게 된다면 블로 어플을 사용해서 영상 편집을 할 때 조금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블로 어플은 직관적이고 쉬운 인터페이스로 영상 편집 초보자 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블로 어플을 사용해서 영상 편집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로 어도비 프리미어 러쉬 어플입니다. 어도비 프리미어 러쉬는 촬영과 영상 편집 및 공유까지 한 번에 가능하게 해주는 영상 편집 어플이면서 디자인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어도비 회사에서 개발한 영상 편집 어플 중 하나입니다. 어도비 프리미어 러쉬는 어도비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타 기기와도 연동이 되다 보니 요즘과 같이 일일이 다 찾아보기 귀찮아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영상 편집을 하시다가 조금 더 정교한 편집을 원하실 경우에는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와도 연동이 되기 때문에 아무 걱정하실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프로로 넘어가서 편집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어도비 프리미어 러쉬는 색상 조정, 슬로우 모션, 오디오 제어 등과 같은 필수 도구들을 사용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으며 워터마크 없이 무제한으로 동영상 내보내기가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를 구입하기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어도비 프리미어 러쉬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처음에 간단한 영상 편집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프리미어 러쉬 어플을 사용해서 영상 편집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마지막 일곱 번째로 퀵 어플입니다. 고프로 사용자라면 꼭 사용해 보아야 할 어플 중 하나로 빠르게 이어붙이는데 편리한 영상 편집 어플 중 하나라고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프로를 사용해서 일상 영상 혹은 리뷰 영상 등을 촬영하고 편집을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퀵 어플 같은 경우 고프로로 촬영한 영상을 빠르고 쉽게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퀵 어플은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모드에서 영상을 편집하고자 할 수 있다는 점과 멀티 클립으로 단축 동영상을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고프로용 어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고프로로 촬영한 영상 혹은 비디오를 합성하거나 사운드 트랙을 추가한 복잡한 동영상을 만드는데 단 몇 분밖에 소요되지 않는다는 놀라운 기능이 있으며 고프로용 영상뿐만이 아니라 인스타그램용 영상과 같은 짧은 영상을 만들고 싶을 때에도 퀵 어플을 사용하기에 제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필터, 타이틀, 폰트, 트림을 추가할 수 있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개성 있는 효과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고 또한 영상 편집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스물여덟 가지의 다양한 영상 포맷을 제공한다는 점도 눈여겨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포케이 영상을 편집할 수 없고 음악 트랙 수가 제한이 되어 있어서 복잡한 영상 제작에는 한계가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고퀄리티의 영상 편집보다는 심플하고 손쉽게 영상을 편집하고 완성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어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프로로 촬영한 영상을 중점으로 영상 편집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퀵 어플을 사용해서 영상 편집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 전용 영상 편집 어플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스마트폰 전용 영상 편집 어플 베스트 일곱 가지에 대해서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영상 편집 어플 선택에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일곱 가지 스마트폰 전용 영상 편집 어플 이외에도 상황에 따라서 사용하기 좋은 어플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영상 편집 어플들을 정리하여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영상 편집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